안녕하십니까. 부모변호사 김철수입니다. 이번 주에는 제가 그 성폭법 위반 음, 피의자를 대리해서 얼마 전 지난주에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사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이 사건은 어, 이, 이 소위 말하는 합성 영상물이라 그래가지고 그 얼굴과 그 다음에 밑에 신체 부위를 합성해서 그렇게 이제 그 그런 합성 영상물을 그 에스엔에스 계정에 올린 그런 사건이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그 피해자가 미성년자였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이 사건이 지방 사건이어가지고 제가 세 번 정도 지방에 내려가서 경찰 단계, 검찰 단계에 가서 어, 이 사건에 대해서 변론을 했는데, 처음에는 합의 자체가 안 됐지만 다행히 검찰 단계에서 형사조정 과정을 통해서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. 그런데 이 상대가 미성년자이다 보니 지금 대검의 양형 기준상 그 합의가 됐다 하더라도 구공판을 하는 게 지금 양형 기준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분의 주소지로 이송이 됐고, 구공판을 하기 위해서 이송된 검찰청에 가서 다시 또 변론을 했는데 다행히 그 변론이 잘 받아들여져서 어, 구공판을 하지 않고 교육조건부로 기소유예 처분이 지난주에 내려졌습니다. 아주 마음고생을 많이 했던 사건인데 좋은 결과가 나와서 아주 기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